대정부 질문은 완전히 그 조국 청문회가 되었죠. 그리고 가장 화제였던 발언이 조 장관이 자신의 집에 압수수색을 당할 때 당시에 수사라는 검사에게 전화를 한 것 때문에 아주 뒤집어졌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추궁을 하니까 조 장관은 자신의 처가 놀라서 연락이 왔다. 그래서 지금 상태가 조금 안 좋으니까 검찰에게 좀 차분히 수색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다라고 이야기했지만은 이에 대해서 검찰이 반발을 했습니다. 조 장관의 저 발언이 나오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검찰에서는 기자들을 상대로 당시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조 장관하고 압수수색팀과의 대화 내용은 와이프가 몸이 좋지 않고 아들과 딸이 집에 있으니까 신속하게 압수수색을 진행해달라는 취지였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법무부 장관이 자택에 압수수색을 하러 온 검사에게 신속하게 하라고 이야기했다. 조 장관이 통화한 검사에게 신속하게 압수수색을 진행해달라는 취지의 말씀을 여러 번 했다면서 전화를 받은 검사는 절차에 따라서 신속하게 하겠다라고 응대를 수차례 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전화를 받았던 검사는 이러한 과정 자체가 심각하게 부적절하다라고 판단했다, 이렇게 전하는데요. 그리고 당시 상황에 대해서 검찰은 검찰의 압수수색팀이 아홉 시 반쯤에 주거지에 도착을 해가지고 정경심에게 영장을 제시하니까 정경심이 변호인이 도착할 때까지 기다려달라고 입장을 전했고, 검찰 관계자들이 기다리는 과정에서 정경심이 누군가와 통화를 했는데 갑자기 현장 압수수색 팀장인 특수 이 부 소속 검사에게 전화기를 건네줘서 바꿔줬다라고 알려졌습니다. 특수 이 부 소속 검사가 전화를 받으니까 건너편에서는 장관입니다라는 목소리가 나왔고, 검사는 자신의 소속을 밝혔으며 조 장관이 처가 몸이 좋지 않고 아들, 딸이 집에 있으니까 신속하게 진행을 해달라, 이렇게 수차례 반복적으로 지시했다라고 하는데요. 당시에 검사는 절차에 따라서 신속하게 집행하겠다라고 조 장관에게 답했다, 이렇게 검찰 측은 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조 장관의 통화 내용은 사실상 지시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죠. 법조계 관계자들의 전언이며 당연히 이는 장관이 계속해서 전화해가지고 신속하게 진행을 해달라, 그것을 어떻게 부탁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까? 뭐 사실상 좀 압력으로 느낄 수 있는 부분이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조 장관이 했던 해명하고는 조금 다르죠. 차분하게 좀 잘해달라 얘기하는 거하고 신속하게 빨리 끝내달라 얘기하는 거는 완전 뉘앙스가 다르지 않습니까? 지금 이렇게 조 장관의 해명하고 검찰의 입장이 다르니까 법무부 측에서 지금 해명을 했는데, 장관 자택의 압수수색이 시작된 후에 배우자는 옆에 있다가 충격으로 쓰러져 일일구까지 부르려던 상황이었다. 그 과정에서 배우자가 남편인 장관에게 전화를 걸어서 배우자가 말도 제대로 못하는 등 건강에 너무 염려되는 상태였다. 배우자의 전화를 건네받은 압수수색 관계자에게 배우자 건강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으니 놀라지 않게 압수수색을 진행해달라고 조 장관은 남편으로서 말한 것이 전부다라고 법무부 측에서는 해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 장관은 이러한 통화를 통해서 압수수색을 방해하려는 취지나 언급을 하거나 관련 수사에 어떠한 영향력을 행사한 사실도 없다라고 법무부 측에서는 강조를 했는데요. 유시민 얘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유시민도 동양대에 전화해놓고 이거 압력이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자기는 농담이었다라고 <laughs> 이야기한 적이 있잖아요. 뭐 다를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실은 뭐 간단한 해결 방법이 있죠. 그냥 뭐 그 당시 통화기록 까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이야기했나 궁금해지는데 정말로 당당하면 이거 까면 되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이거는 지금 대법원 판례도 있다라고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 검찰총장이 자신이 잘 아는 사람을 수사하는 부하 직원에게 전화를 한 케이스가 있는데 전화를 했다는 사실 자체만으로 직권남용으로 기소가 되었으며 대법원에서는 유죄로 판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케이스는 법무부 장관이 전화를 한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검찰의 인사권을 쥐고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신의 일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것은 당연히 검사로서 압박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그리고 이번 사실을 통해서 몇 가지 의문점이 풀리는 것이, 검찰이 조 장관 집을 털러 갔을 때 열한 시간이나 압수수색을 하는데 시간이 걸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변호인들이 올 때까지 기다린 거죠. 근데 이번에 검찰이 한 말을 보니까 검찰 압수수색팀이 아홉 시 반쯤에 주거지에 도착을 해가지고 정경심에게 영장을 제시하니까 정경심이 변호인이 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입장을 전했고, 검찰 관계자들이 그 과정에서 조 장관이랑 통화를 했고 변호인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검찰 측에서는 압수수색을 진행을 할 때 변호인이 입회를 하든지 말든지 별로 상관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변호인이 올 때까지 기다릴 그런 의무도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한마디로 검찰이 이제 기다려준 거죠, 변호인이 올 때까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들이 특혜를 입고 있다라고 생각을 전혀 안 하는 것 같아요. 조 장관이랑 통화를 하고 변호인이 올 때까지 검찰들이 기다리고 있고, 이거는 일반인들은 절대로 누릴 수가 없는 특혜인데 본인들 입장에서는 이런 거 정도는 뭐 특혜도 아닌가 봐, 뭐 이런 식으로 특혜를 누리는 거는 여태까지 너무나 당연하게 이렇게 살아서인지 모르겠으나 이 정도는 특혜로 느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예를 들면은 세월호 사건 당시에 검찰이 해경 서버 압수수색을 하려는 사안을 두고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전화를 해가지고 국가 안보를 이유로 압수수색을 좀 안 할 수 없냐라고 취지로 말을 해가지고 어떻게 됐냐면은 수사 방해했다라고 기소됐어요. 이게 뭐 엄청나게 오래전에 있었던 일도 아니죠. 두 사건을 놓고 봤을 때 크게 뭐 결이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도 좀 많이 들고, 게다가 조 장관은 지금 뭐 자기 가족하고 완전히 관련된 사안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하는데 전화를 했다. 이거를 뭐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 아무리 좋게 해석을 하더라도 압수수색을 하는 검찰 입장에서는 좀 압력으로 많이 받아들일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게다가 검찰이 조 장관 자택을 압수수색할 당시에 방 안에 주요한 물건들하고 자료들이 깨끗이 치워져 있었다라고 오늘 소식이 나왔습니다. 해당 뉴스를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검찰이 조 장관의 집을 열한 시간이나 털어대고 나서 고작 박스를 두 개만 들고 나왔어요. 이것 때문에 그때 검찰이 지금 시간 때우기 수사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압박을 주고 있는 거고, 조 장관 가족이 이 과정에서 굉장히 충격을 받고 있다, 뭐 이렇게 언론 플레이를 했었는데, 뭐 지금 나오고 있는 소식은 압수수색을 하기 전에 싹 치웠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검찰 측에서는 조 장관은 아내가 건강이 안 좋아서 당시에 수사 중인 검찰에게 전화를 했다라고 하지만은 검찰 측에서는 아파서 일일구에 신고했다라고 하는데 검사하고 수사 간에 정경심이 너무나 많은 요구를 하는 것으로 봤을 때 아픈 사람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을 정도다라고 이야기했고, 정경심은 검찰이 압수물 분석을 위해서 물건이나 자료를 집을 때마다 원래 자리에 놔두라고 요구를 했고, 또 검찰이 압수물을 두 박스에 나눠 담기로 하니까 한 박스에 담아가도 충분한데 왜 두 박스로 나눠 담냐, 이런 이의를 제기했다라고 해요. 이런 이의를 제기한 거는 뭐 당연히 외부에 노출이 되었을 때 박스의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뭔가 구린 것처럼 보여주니까 이제 하나만 들고 나가라 뭐 이렇게 요구를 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검찰은 이날 정경심이 압수수색을 당한 상황에서 조 장관하고 통화를 하면서 일일이 상의했다는 점을 예의주시하면서 압수수색 당시에 정경심 행동을 통해서 평소에 정경심하고 조 장관하고 상당히 많은 상의를 하고 이를 처리한다는 것을 알게 됐다면서 이거는 범죄 혐의 입증에도 중요한 단서가 될 것이다 라고 의견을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조 장관은 충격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지만은 당시 압수수색 당일날 뭐 가족들의 권유로 밥도 시켜 먹고 그랬던 거 보면 그렇게 쇼크를 받았나 싶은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뭐 큰일 당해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밥 같은 거 생각도 없어지잖아요. 그런데 뭐 자기네 집에 와가지고 검찰들이 막 털어대는데 엄청나게 당황을 했으면은 갑자기 무슨 짜장면 먹고 싶은 생각이 나겠습니까? 그러면서 뭐 같이 밥을 시켜 먹자라는 권유를 검찰한테 할 수가 있겠어요? 네, 말도 안 되지. 이미 다 쉴드 쳐놨으니까 뭐 들어와 뭐 약간 이런 상황이었나 싶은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게다가 지금 청와대에서도 조 장관 수사 관련해가지고 외압을 넣은 게 아니냐 이런 의혹이 나오고 있는데 청와대 측에서 검찰에게 조 장관 관련 수사를 조용하게 처리하라고 전달을 했다는 겁니다. 청와대 강기정 수석은 전남에서 열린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 균형발전 정책 박람회에서 검찰은 그 말을 듣지 않았고 대통령이 한반도 운명을 가르는 회담을 하는 시간에 우리가 보았던 그런 일, 그러니까 이제 조 장관의 압수수색을 말하는 거죠. 이런 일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검찰의 의도가 무엇인지 생각해 봐야 된다. 검찰도 대한민국의 구성원이라면은 의도가 무엇인지 의문스럽다라고 했는데요. 이게 무슨 헛소린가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게 대통령이 유엔에 간 거랑 조 장관 집구석 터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다는 거죠? 대통령이 한미정상회담하러 가면은 뭐 대한민국 검찰은 손가락 빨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겁니까? 그냥 법대로 절차대로 수사를 진행하겠다는 게 무슨 잘못인지 모르겠고 당연히 이런 발언은 검찰 입장에서는 압박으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는 그런 발언이죠. 즉 강기정 수석은 자신의 이 발언이 논란이 되니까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자신이 한 발언은 이전에 페이스북을 통해서 쓴 글하고 민주당에서 나온 발언들이 검찰에 전달한 직간접적인 것이다. 내가 검찰에 직접 전화를 하거나 연락한 게 아니다. 검찰 관계자 중에 저한테 직간접적으로 연락받은 분이 있다면 손을 들라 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해명 한번 좀 어이가 없죠? 그리고 지금 뭐 여당이 자꾸 검찰이 피의사실 공표한다라고 난리를 치고 있는데 뭐 말을 똑같이 하면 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야당 측에서는 자꾸만 뭐 검찰하고 붙어먹었다라고 이야기 나오면은 검찰 관계자 중에 나한테 피의사실 공표한 분들이 있으면은 손 들라라고 이렇게 물어보고 검찰에서 손 드는 사람 없으면은 피의사실 공표한 적이 없는 거죠. 예, 제 말이 아니라 뭐 강기정 수석 말에 의하면 그런 거 아닙니까? 근데 아무튼 뭐 검찰개혁 어쩌고 나불대는데 얘네가 말하는 검찰개혁은 뜻은 점점 더 확실해지는 게 말 잘 듣는 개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예, 주인은 물지 않고 조용히 하라면은 조용히 하고 있는 뭐 그런 개 말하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어저께 국회 대정부 질문을 통해서 조 장관 자택 압수수색 당일날 있었던 일들의 그 실체가 조금씩 드러나고 있는데 지금 야당 측에서는 이 사안을 두고 조 장관 탄핵까지 가겠다라고 지금 의견을 밝히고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끄는 검찰 수사망은 조국 부부를 과녁 삼아서 서서히 포위망을 좁혀왔는데 거의 정점에 다다른 분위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압수수색에서 가장 중요한 물건은 컴퓨터, 뭐 각종 서류 이런 것들인데 그 중에서도 집주인의 휴대폰이 가장 핵심입니다. 압수수색 당시 조국 장관은 출근해서 장관실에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다면 집주인이 있어야 압수수색을 하는데 조 장관의 부인 정경심 교수가 집에 있었는지, 그리고 있었다면 정경심 교수의 휴대폰도 검찰이 가져갔는지 수사 초점이 될 수 있습니다. 검찰은 그동안 조 장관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에게 검찰에 출두하라고 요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정경심 씨가 소환에 불응하고 있습니다. 정 씨는 이런 사유를 대고 있습니다. 관련 자료는 대부분 없고 몸이 아파 당장 출석하기 어렵다. 그러자 검찰은 정 교수가 고의적으로 수사를 지연하려는 의도가 강하다고 보고 내일 이후에는 체포영장을 청구하기로 가닥을 잡았다고 한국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자택 압수수색도 체포영장을 청구하기 위한 사전 절차일 수도 있습니다. 고형곤 부장검사가 지휘하는 서울중앙지검 특수 이 부는 증거 분석, 관련자 진술 정리 뭐 이런 것들을 다 끝내고 정경심 소환 조사만 남겨놓은 상태에서 검찰에 출석할 것을 여러 차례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 최후 통첩 시한이 지난 주말인 금요일까지였습니다. 그러나 정경심 씨는 나타나지 않았고 주말도 넘겨서 새로운 주가 시작됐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했는데 월요일 아침 전격적으로 자택 압수수색을 단행한 것입니다. 정경심 교수가 받고 있는 혐의는 다 알려진 것처럼 표창장 조작 같은 자녀 입시 비리, 사모펀드 비리, 그리고 웅동학원 운용 비리 등입니다. 정 교수는 뭐 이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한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다면서 실제 병원에 입원도 했던 것으로 알려졌지만 검찰은 거동이 불편하거나 대외적 활동이 불가능한 수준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조국 장관도 딸 입시 비리에 직접 관여했을 것이란 정황 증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조 장관의 서울 방배동 자택 퍼스널 컴퓨터 하드디스크에서 서울대 법대 산하 공익인권법센터의 인턴 활동 증명서 파일 두 개가 발견된 것입니다. 하나는 조국 장관 딸의 인턴 증명서, 다른 하나는 조국 딸을 병리학 논문의 제일 저자로 등재해준 단국대 장영표 교수 아들의 인턴 증명서입니다. 그런데 당시 인권법 센터장이었던 한인섭 교수를 비롯해서 서울대 법대 관계자들은 검찰 조사에서 인턴 증명서를 발급해준 사실이 없다, 이렇게 입을 모아 진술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은 간단합니다. 서울대 관계자들은 한결같이 인턴 증명서를 발급해준 사실이 없다. 그런데 조국 장관 자택 컴퓨터에는 인턴 활동 증명서 파일 두 개가 들어있다. 자, 이 두 가지 사실은 아주 단순한 결론을 내리게 합니다. 서울대 관계자들이 모조리 조국 장관에게 불리한 거짓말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조국 장관 자택 컴퓨터에 들어있는 인턴 증명서가 위조 조작됐거나 이 둘 중 하나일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검찰은 조 장관 자택 컴퓨터에 들어있는 인턴 증명서가 조작됐을 가능성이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게다가 단국대 장영표 교수의 아들은 검찰 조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울대에서 주최한 세미나에 하루 참석한 뒤 이 주간 활동 증명서를 받았다. 조국 장관의 딸인 조 씨가 나의 인턴 증명서까지 함께 가져와 한영외고에 제출했다. 자, 이 정도면 초등학생도 그때 일이 어떻게 돌아갔는지 알아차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른바 죄수의 딜레마에 해당하는 상황에서 장영표 교수 아들은 자신의 죗값을 가장 가볍게 하는 쪽으로 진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턴을 제대로 하지 않은 것은 맞다. 하지만 인턴 증명서를 위조 조작한 것에는 전혀 관련이 없다면서 조국 가족들하고 선을 긋고 있는 것입니다. 조국 장관은 인사청문회 등에서 딸이 보름간 공익인권법센터에서 인턴을 했고 관련 세미나에도 참석한 사실이 있다. 이렇게 분명히 말했습니다. 서울대 관계자들이 모두 거짓말쟁이이고 검찰이 완전히 헛다리를 짚고 있는 게 아니라면 조국 장관은 청문회에서 명백하게 거짓말을 한 셈입니다. 청문회 위증죄, 위증교사, 공문서 위조, 고려대 입학에 대한 업무 방해죄, 이런 것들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 검찰은 조국 장관에게 소환장을 발부하고 본격적인 사법 처리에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뉴욕에 가 있습니다. 대통령이 국내에 없을 때 법무장관 부부에 대한 소환 조사와 체포영장 혹은 구속영장 발부의 타이밍이라고 보는 분석도 있습니다.